힘들고 불안할 때 멘탈을 지키는 방법.
음. 음, 힘들고 불안할 때 멘탈 지키는 방법은 이런 게 무속적인 질문이냐? <laughs> 근데 나는 어, 힘들고 불안할 때 여러 가지로 사람들이 뭐 어떤 사람 운동하고 어떤 사람 춤추고 어떤 사람 여행 가고 어떤 사람 술 먹고 많잖아요. 어?
네네.
근데 내가 해보니까 나는 내 경험담을 말해줄게. 내가 해보니까 신경 안정제 먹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<laughs> 신경 안정제들이 요새 좋아.
어, 네네.
그래서 이거 힘들고 불안하고 이러면 남 심해지면 이게 공황장애가 많잖아, 요새.
엄청 많죠.
공황장애가 정말 큰 병이잖아. 요새 막 너무 많잖아요. 이거 약 먹어야 돼요.
음,
<laughs> 그래서 방치하면 병 되고 약 먹어야 돼. 그 방법 없어. 내가 현실적으로 얘기해 주는 거야.
약을, 어, 그러니까 약을 복용, 치료를 받아, 받아야 된다.
치료받아라. 어, 무조건 치료받아라.
음,
어. 초반에 치료를 받아야 고칠 수가 있어요.
그 오래되면 치매된대요.
그게 약이 점점 이제 하나가 두 개 되고 두 개가 다섯 개 되고 어떤 사람 공황장애 때문에 테레비 보니까 삼십 알 먹는 사람도 봤어.
음, 음, 어,
그렇게 될 때까지 냅두지 말아야 돼.
음.